아빠 이 밤하고 대추 생긴다고 욕을 있는 대로 하는지라. 제사 지내라. 맨날 가갔는데.
대추 있네.
예. 아 그래 그것도 나 있어.
아, 나는 혹시나 싶어서.
예, 가왔어요. 잔소리를 해서.
엄마야, 소리 생기겠다.
내 잔소리 저희가 될까?
봐라, 이래가지고 안 된다. 이거 뭐 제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예전부터는 막 상추 한 마리 갖다 놓고 해.
아 시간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. 아 이거 잘못했어 잘못했어.
이거 뒷집마들 이래가지고 안 돼요.
아, 민자야, 여기 뭐 있다. 장갑 있다.
그래, 넣으면 된다. 자, 이거 하고.
금방 이 놔라.
요리 요리 났다요.
아유, 장갑 있네.
이제 생선 요쪽으로.
오, 민자야, 고생했다.
요, 볶으면 앞으로 떼시.
그래 지금 고생했다.
세상에. 아이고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나무라고도 진짜 고생했다.
하고 찌고, 아유, 세상에.
아, 진짜.
밥.
우리 집 떡국제 지낼 때보다 훨씬 나.
근데 이 당신이 그때 내 당신 가방 좀 있어.
아직 덜 차렸다.
아 내가 가 있다. 내가 있다.
아직 덜 차렸다.
네.
여덟 가지나 이래 해가지고 이게 안 된다.
와.
이게 할매들 이거.
아이고, 나무는 더 고생했네. 진짜.
산에 올라온다고
와.
숟가락 급을.
큰일 나겠다.
대단하다. 진짜. 나무는 더 고생했다.
자, 밥 주러 밥 줘, 밥.
예.
밥.
야, 이 세상에 행복하다.
자,
놈이 사진은 사진이네. 향은 안 갖다 쓰기고.
향을 안 거세요.
하나 향 어떻게 되나?
향을 나는
아, 이제 이래도 없는 하나씩 하나씩
한 갖고 올라다가
불 날까 싶어서 안
찾는다니까요.
골라 가지고.
했어요.
당연히 뭐 꽃강이 없네.
나도 그래 불 하려가 불 날까 싶었어. 괜히 잘못해갖고 큰일 났네.
나 제일 오른쪽 끝내자.
그 아니 요 땡겨와 그 머리 가서 막 그래. 땡겨.
아, 좀 진짜 끝내주네. 어디 가서 느낌 오겠다.
아유, 그게 안 된단다.
막 살 두꺼운 저 노란 저런 거지.
여기에 꽁지, 대바지 참말로 다 있어. 자, 마음대로 저를 들고 가 있어. 자, 아이고 참말로. 아이고 참말로.
이런 게 맛있다.
응, 그쪽에 다 있어.
그래.
그런 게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는 것만 몰랐구나.
모를 줄 몰라서 그렇지.
요 죽고 앉아. 저 죽고.
네.
아, 더 줘라.
아니 나도 나 발라주이소, 저 선생님.
다 먹었어.
그래 내가 먹었어.
저 선생님 살을 발라주이소. 빨라가 들어있어.
나 먹었다니까요.